안녕하세요, 람바입니다. 제목이랑 썸네일 보셨다면 오늘 뭐 뜯을 줄 알죠? 바로 텔레토비입니다. 팝마트에서 나온 거고요. 텔레토비 아이피를 활용해서 나온 거죠. 요즘 친구들이 텔레토비를 알까요? 텔레토비를 아는 세대라면은 반가울 수도 있고 약간 추억이 생각나는 키링? 그래가지고 그냥 보자마자 샀습니다. 이건 뭐 거절할 수가 없더라고요. 정가품을 궁금해 하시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뜯으면서 이야기해볼게요. 겉은 비닐로 포장돼 있어요. 비닐로 포장돼 있어서 이걸 뜯고, 어렸을 때 텔레토비 약간 괴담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무서운 기억도 있고, 여기서 먹는 그 과자가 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생각해보면 그 청소기 있거든요. 그 청소기가 키링으로 안 나오나? 그 키링으로 나오면 진짜 귀여울 것 같은데요. 한 박스에 여덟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뽀, 나나, 뚜비, 보라돌이. 근데 여기 먹고 있는 이 과자였거든요. 이 과자가 진짜 맛있어 보여요. 뒤에 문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혹시나 이제 정품, 가품을 구별하려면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멈춤 버튼 누르시고 꼼꼼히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도 홀로그램이 이렇게 있는데 가슴에 나오는 게 티비거든요. 티비에서도 홀로그램이 있어서 아마 이것도 정품, 가품 구별할 때 좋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이 있네요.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덟 개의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박스 한번, 여기 홀로그램이 있고 이름에도 홀로그램이 있습니다. 옆에 사이드에 이제 보시면 이제 정품 가품이죠. 그거 구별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마 여기가 이제 뜯으면은 이제 정품인지 가품인지 구별할 수 있는 그런 큐알코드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한글도 이렇게 써 있다는 점, 상단, 그리고 반대쪽, 이제 하단, 본인 거랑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첫 번째는 뭐가 나올지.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거는요, 여기 이미지로 봤을 때는 이제 꽃 들고 있는 걸 갖고 싶고, 그 중에 이제 뽀랑 뚜비를 좀 갖고 싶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비닐 하나가 있고, 나나입니다. 꽃잎은 일곱 개로 되어 있고요. 링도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이렇게 로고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 달려있는 디테일도 텔레토비가 있고, 큐알코드랑 팝마트 로고가 있고, 라벨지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박스 안을 보면은 카드랑 방부제 두 개가 있네요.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런 카드가 정품, 가품을 구별할 때 좋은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가품들은 이런 거에 돈을 쓰지 않아요. 본품에만 좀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중요하다. 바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닥이 은근 귀엽네요. 두 번째 박스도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아, 뚜비 같은데 약간? 뚜비입니다. 아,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요? 지금 보니까 약간 메론 느낌입니다. 색감도 좋고 어두울 줄 알았는데 어둡지 않다. 뚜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발바닥 이렇게 생겼고 고리는 녹색깔로, 손 모양이 지금 봤는데 약간 하트 느낌인데요? 아, 이거를 제가 달고 다닐까 좀 고민되네요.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만으로 만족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부제도 역시 들어있고요. 이 친구 이름은 모찌라고 하네요. 지금 이거 실물로 봤을 때 이게 더 귀여운데요? 이거 뚜비 버전 진짜 귀엽겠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발바닥도 이렇게 보이면서 토스트도 이렇게 있고 뒤엔 이렇게 생겼고 라벨이 여기 달려있네요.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것도 빨리 뜯어보겠습니다. 이제 여덟 개니까 좀 빨리 뜯겠습니다. 오, 아니 미치겠네. 이거 너무 이쁜데? 아니 보라돌이가 은근 이쁜데요? 다른 친구들 보면은 나나라서 이게 노란색이고 녹색으로 하면 좀 이상했나봐요. 주황색? 살짝 주황색 느낌이고 보라돌이는 보라색인데 이게 진짜 예쁜데요? 다 뜯어봐야지 알겠지만 보라돌이 생각보다 괜찮다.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것도 빨리 뜯어볼게요. 이 캐릭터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뚜비는 아니고 약간 민트색인데 이렇게 보면 색깔이 확실히 다르죠? 민트색인데 아 이거 근데 포인트 주기엔 좋다. 아니, 볼 때마다 다 괜찮아. 이렇게 생겼어요. 앉기도 잘 앉네. 이 친구의 이름, 어 뭐야? 이 친구도 뚜비인가 본데요? 뚜비인가 봐요. 탈색했나? 뚜비 어릴 적인가? 뭐 아무튼 포인트 주기에 괜찮다. 아니 얘네 팝마트가 진짜 잘 만들어 키링을. 근데 그 와중에 시크릿은 탐나게 잘 만든다는 거? 얘가 조금 더 분홍색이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생겼어요. 귀엽긴 한데 살짝 색감이 조금 아쉽습니다. 밝거나 진하거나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제가 좋아하지 않는 걸로. 이제 벌써 두 개 남았는데 아, 시크릿은 없을 것 같다. 이거 원래 갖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귀엽네요. 여기 꽃이 빨간 색깔이고 보는 이렇게 카드랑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인데 이 친구는 나나 같죠? 네, 이 친구는 나나입니다. 저는 이 꽃 들고 있는 색감이 더 마음에 듭니다. 오히려 이렇게 진한 색깔? 이 색깔에 이걸 들고 있는 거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를 모찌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모찌가 아니라 보라돌인데 이, 이게 모찌 토스트인가 봐요. 이 친구는 모찌를 좋아하나 봐요. 어떤 게 더 이쁘신가요? 꽃? 아니면 토스트? 제 눈에는 이 꽃 들고 있는 버전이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 라운드 저는 이 꽃 들고 있는 게 더 마음에 듭니다. 세 번째는 나나고요. 이거는 그래도 좀 비슷합니다. 둘 다 이뻐요. 이 색깔은 그래도 제 눈에 이뻐요.
이게 더 이뻐요, 제 눈에. 아쉽지만 상대가 이거라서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사 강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 어떤 게 더 이쁘신가요? 이거 보고 참고하셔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눈에는 아, 뚜비가 조금 더 귀엽습니다. 이번에는 뽀랑 나나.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십니까? 뽀가 더 귀엽습니다. 결국에는 이 두 개가 살아남았는데 녹색을 좋아해가지고 이게 녹색이 더 이쁩니다. 제 기준으로는 뚜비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여기까지 언박싱 끝! 안녕.